오늘은 수업에서 바로 써먹는 온라인 사이트 안내해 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수업에서 바로 써먹는 온라인 사이트는 마인도모입니다. 마인도모. 뭔가 이름이 마인드맵 같지 않으세요? 네, 맞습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릴 사이트에는 여기 이 사이트입니다. 마인드맵을 쉽게 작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이트예요. 마인도모. 이름이 참 예쁘죠? 이 사이트에서는 다양한 마인드맵의 형태를 보실 수 있으세요. 제 블로그에서도 소개를 지난번 포스팅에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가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육색 사고모라든지 물고기 뼈 도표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위클리 플래너라든지 또 웨딩링을 준비하기 위한 마인드맵 등등 여러 가지의 마인드맵의 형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수업 시간에 학생들 수업 듣고 마지막 단원 마무리할 때라든지 아니면 학기 초에 학생들의 수행평가에 대한 안내 그리고 또 평가에 대한 안내를 할 때 자주 쓰곤 합니다. 자, 먼저 마인도모는 이 상단에 지금 크롬창의 상단을 한번 볼게요. 자, 크롬창의 상단에 이렇게 크롬 확장 프로그램으로도 설치가 돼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누르면 바로 마인도모 사이트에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제가 자주 쓰는 이유는 사실 몇 가지 쓰는데요. 한 4가지 정도의 어플을 추가해 놓고 쓰는데 이 확장 프로그램이 있으면 크롬에서의 여러 가지 활동을 기록할 수도 있고 크롬에서 구글 드라이브에서 프리젠테이션 작업하다가도 마인도모가 필요하면 마인도모를 클릭해서 활용한다든지 잠깐 녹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룸이라는 어플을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해서 사용한다든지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확장 프로그램을 종종 이용하는 편입니다. 확장 프로그램 다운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새 탭에 크롬 웹 스토어라고 칩니다. 크롬 웹 스토어, 크롬이라고 쳤는데도 검색이 됐어요. 가장 처음에 나오는 요 링크고요. 요 링크를 클릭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확장 프로그램을 전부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할 수 있습니다. 거기 중에서 우리가 지금 찾는 것은 마인도모이고 마인도모라고 쳐볼까요? 마인도모라고 쳤어요. 여기 위쪽에 나오는 이 북마크 확장 프로그램이 마인도모이고요. 요 북마크를 클릭해서 추가하시면 손쉽게 크롬 웹 브라우저의 상단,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마인도모의 페이지가 bookmarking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둘, 셋, 시작합니다. 이 페이지가 마인도모 페이지고요. 이 페이지에서는 학생 계정, 선생님 계정, 그리고 일반인이나 일하는 계정을 만들 수가 있으세요. 그 중에서 저는 선생님 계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acher 클릭하시고요. 여기 이름하고 이메일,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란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구글 아이디가 있어서 구글 아이디로 sign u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I agree to MindMap's Terms of Use and Privacy Policy라는 것을 체크하셔야지 구글 계정에도 sign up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체크하시고 Sign up with Google을 클릭해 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구글 계정으로 연결을 시도합니다. 이때 대시보드, 마인도모 대시보드로 들어가는 동안에 로딩 시간이 약간 소요가 됩니다. 이 페이지는 마인도모 페이지 안에 들어온 모습이에요. 대시보드인 거죠. 이 마인도모는 마인드맵을 형성하는 사이트이고요. 저는 teacher 계정에 무료 계정으로 마인도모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Create 하면 마인도모의 마인드맵을 만드실 수 있어요. Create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Create New 했더니 여러 가지 다양한 마인드맵의 종류가 보여집니다. 이때 발명과 같은 수업을 하신다면 저 같은 기술과정 선생님이고 혹은 과학 선생님이 발명 수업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 발명 수업을 하신다면 육색 사고모라든지 물고기 뼈, 도표 이런 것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PMI도 있었어요. PMI 그리고 찬반 의견을 조사하는 그런 마인드맵의 형태를 만드실 수도 있고요. 다양하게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학생들 수업할 때 이런 기본 마인드맵을 가지고 제 수업의 플랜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서 하나를 자주 쓰는 편인데 색깔이 예쁜 좀 더 화려한 blank 마인드맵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페이지가 아까 선택했던 기본 마인드맵 페이지입니다. 여기에서 만들고 싶은 마인드맵을 만드시면 되는데요. 먼저 핵심 주제 과제에 과제 주제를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과목 이름을 한번, 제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자, 그리고 서브 주제를 가지를 내릴 때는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아래 세모 버튼, 이 세모 버튼을 클릭하고 드래그 하시면 서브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 서브 가지에 주제와 연관이 있는 내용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는 곳, 직업, 학생들한테 적용할 때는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는 마인드맵을 적어보도록 해서 마인드맵을 친숙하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사는 곳 한번 적어볼까요?
자, 이렇게 마인드맵을 작성해 봤습니다. 여기 내용들은 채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꾸며볼 건데요. 꾸밀 때는 파란 동그라미에 세모 아래 아이콘을 누르시면 폰트의 색깔을 바꿔줄 수도 있고요. 폰트 바깥에 페인트의 색깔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폰트의 종류도 바꿔줄 수가 있으세요. 글씨의 크기라든지 이런 것도 조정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글씨가 채워진 네모칸의 박스의 디자인을 여기에 정해진 디자인으로 스타일 카피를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자, 여기 세 번째 아이콘 누르시면 계층에, 그러니까 즉 가지의 모양도 바꾸실 수가 있으세요. 가지의 모습이 바뀌어지는 것을 보시고 계세요. 그리고 네 번째 네모와 동그라미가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가지의 모양은 다시 원래대로 해볼게요. 네모와 동그라미 아이콘에서 네모 박스의 형태를 바꿔줄 수도 있으십니다. 그리고 만약 꾸러미가 있다면 꾸러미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외부에 이 꾸러미가 이거다 라는 표시도 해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아이콘도 원하는 형태로 예쁘게 붙일 수가 있답니다. 아이콘의 형태가 다양해요. 그리고 세 줄 누르시면 요 세 줄은 insert sub topic 이렇게 토픽들을 클릭해서 만드는 방법이에요. Main topic, sub topic 이렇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드래그 하는 것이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지우고 싶으실 때는 delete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자, 요 마인도모 페이지를 조금 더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는요, 아이콘들에 대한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콘 중에 요 마인드맵의 크기가 너무 작다면 요걸 좀 키우고 싶으실 때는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 키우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적당하게 커졌나요? 그리고 아무 곳이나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면 마인드맵 자체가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마인드맵 안에는 왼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Add Note를 넣을 수도 있고요. 노트에 기록할 수도 있고요. 또는 하이퍼링크를 달 수도 있습니다. 하이퍼링크를 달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이퍼링크가 들어간 것을, 마인드맵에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이퍼링크가 제대로 붙은 것을 보실 수 있으세요. 자, 메모도 마인드맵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림. 그림이 제가 가진 컴퓨터 안에 있다면 이미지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아쉽게도 업그레이드 프리미엄 버전에서만 활성화가 되네요. 그럼 찾기는 되는지 한번 볼게요. 책이라는 그림, 요것도 마찬가지네요. URL을 통해서 또 되는지, 요거는 활성화가 안 되네요. 요거는 이모티콘이고 이모티콘은 아까 됐습니다. 동영상은 유튜브 채널에서 원하는 것을 검색하면 이렇게 붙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우실 때는 마찬가지로 클릭하시고 delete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유튜브 채널에서 검색하는 방법은 검색창에 이렇게 원하는 것을 이렇게 넣으시면 검색이 돼요. 요 검색이 되는 것을 클릭해서 그냥 클릭만 하셔도 돼요. 클릭. 그러면 이렇게 유튜브 채널이 원하는 선택한 곳에 적당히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녹음도 첨부가 되고요. 뭐 어떤 북마크가 있다면 녹음이나 북마크도 첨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링크 주소로 하이퍼링크 북마크를 넣는 것을 보여드렸죠. 아쉽네요. 이미지가 안 되는 것이. 이미지가 유튜브도 되는데 왜 이미지는 안 되는지 아쉽네요. 첨부 파일도 되면 좋을 텐데 첨부 파일도 되지 않습니다. 전부 막아놨네요. 이미지만 빼고는 전부 원하시는 링크를 첨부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상단 위에 보면 플러스 버튼은 insert topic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화살표를 보면 relation이라고 나와요. 이게 지금 직업하고 연관이 된다 하면 이렇게 클릭한 다음 타겟이 되는 곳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원하는 것들이 relation이 되는 것을, 연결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마인드맵의 배경색을 바꾸고 싶으실 때 클릭하는 버튼이에요. 마인드맵의 모양을 바꾸실 때도 클릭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마인드맵을 예쁘게 꾸미는 방법, 그리고 첨부가 가능한 것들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쉽게 만들 수 있는 마인도모 사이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